조니워커 블랙라벨인데요. 십이 년산이고요. 아, 제가 원래 양주를 안 좋아했었거든요. 아, 뭐야 이거 냄새 너무 진하고 이거 왜 먹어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그래 그러다가 얘를 그냥 콜라에 한번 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, 그 향이, 양주의 향이 너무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양주를 먹기 시작했죠. 그러니까 뭐 부자라서 먹는 거 아니고 얘는 한 병에 한 사, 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십이 년산 블랙라벨은. 그래서 이렇게 사놓고 어, 가끔 그 향, 양주의 향이 그리울 때 콜라에 타서 마시면 좋습니다. 여기 막 십이 년산 있고 막 십칠 년산 있고 이십일 년산 있고 삼십 년산 있고 이러잖아요. 제가 또 이제 양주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그러면 십이 년산은 이런데 그 위에 술들은 어떤 맛일까가 궁금해서 다 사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조니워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루라벨이 제일 상위 등급인데 블루라벨 먹어보고 십이 년산 바로 이렇게 또 먹어보고 이러면서 이제 느꼈던 차이가 뭐였냐면 향이 어, 좀 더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느껴지느냐 아니면 약간 이렇게 뭉터기로 느껴지느냐 그런 차이였어요. 십이 년산 같은 경우에는 마실만 하긴 한데 뭔가 이렇게 약간 자, 코 대봐 코, 야, 야, 향 간다 빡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블루라벨은 향이 어, 하나 맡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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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넘어갔네? 그럼 요 향도 맡아봐 약간 이런 느낌. 되게 은은하게 어, 이런 향도 나고 좀 먹, 먹다 어, 요런 향도 나고 요런 향도 있고 요런 향도 있네? 라는 게 처음에 갖다 댔을 때 이렇게 마실 때 입안에 있을 때 목 넘길 때 향이 다 다르게 느껴져요. 그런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뭐 돈 많이 벌 때 한 게 아니라 그냥 월급 한 <laughs> 백사십 받고 이럴 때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서 먹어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그냥 한번 어 한번 경험해본다 라는 생각으로 면세점에서 사다가 이제 한 병 갖다 놓고 집에서 가끔 이 향이 생각날 때 홀짝 홀짝 먹으면 거의 한 일 년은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뭐 그렇게 마셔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.